우리 혈액암을 경험하신 환우분들 여러 가지 증상 중에 이제 많이 경험하시는 것이 심한 피로감, 아침에 일어나면 힘이 없고 막 거-, 일어나기 시-, 싫고 밖에 나가기 싫고 이런 피로감 많이 느끼시죠. 그 다음에 뼈의 통증도 많이 느끼시고요. 신경인성 통증, 막 이렇게 발끝에 막 뭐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고 발이 타는 것 같고 막 이렇게 가시에 찔리는 것 같다, 이런 통증 많이 호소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사실 이제, 어, 그냥 누워만 있고 싶고 앉아만 있고 싶고 이런, 음, 이제 상태가 되고요. 암 치료랑 연관해서는 항암 치료 받으시는 분들 이제 경험해 보셨겠지만 구내염, 구강 건조증, 그리고 위장관계는 오심, 구토, 신경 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저린 통증, 이상 감각, 이게 좀 심해지면 균형 저하까지 올 수가 있고요. 급성 근육통 호소하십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 받게 되면은 약간 이제 피부랑 근육이 딱딱해지는 섬유화 증후군, 이게 지-, 더 이렇게 악화되면은 관절이 이렇게 굳어버리는 관절 구축도 올 수 있고요. 방사선 때문에 신경총병증, 골괴사, 림프 부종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과정도 사실은 쉽지가 않죠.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게 되면은 이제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라고 해서 이런 부작용 어쩔 수 없이 이제 동반되는 이런, 음, 증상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고용량 스테로이드 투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테로이드 때문에 근육이 이제 약해지는 근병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무혈성 괴사, 골다공증, 그리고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최근 이제 연구들에 의하면 근감소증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연구들 보니까 이제 동종, 어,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은 군에서 특히 일 년, 이 년 지난 시점에 보니까 근육이 많이 감소해 있더라. 근감소증 증가하더라. 어, 보고가 됩니다. 그래서 쉬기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 낫지 않습니다. 피로 역시 더 감소하고요. 어, 심폐기능 저하, 근력 저하, 일상생활 수행력 저하, 점점 점점 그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리에서 벗어나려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운동 사실 이제 뭐 좋죠. 어, 좋은 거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텐데, 특히 암 환자분들 우리 그 운동을 하시게 되면 효과로 알려져 있는 것들이 암성 피로가 감소한다. 오히려 피로 역치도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피로가 감소한다라고 돼 있고, 운동하면 우리 엔돌핀이 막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불안감, 우울감, 기분 전환 이런 효과도 있다. 수면 장애 감소 효과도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심폐기능, 근력 좋아지고 골다공증 예방도 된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근거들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최근에 다 나왔던 연구 내용들입니다. 동종 조혈모 세포 이식을 하고 났더니 환자분들이 육 분 보행 거리가 감소하고 그 쥐는 힘, 악력도 감소하고 몸통과 상지 근육량이 감소하더라 라는 것들이 알려졌는데, 이런 환자분들 대상으로 이식 전하고 이식 중에 병실에서 운동을, 어, 했더니 많이 한 건 아니고요. 한 삼십 분씩 했습니다. 스트레칭 십 분, 근력 운동 십 분, 균형 운동 이렇게 꾸준히 했더니 운동을 했던 분들이 운동을 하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악력의 감소나 육 분 보행 거리 저하의 정도가 적었다. 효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연구들을 다 모아서 분석을 해봤더니 이런 운동이 정신 심리 상태, 불안이나 우울감 감소에도 효과가 있고 삶의 질 향상에도 효과가 있더라. 아, 많이 이제 근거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다발성 골수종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했던 연구인데 요거는 이제 육 개월간, 어, 좀 길게 운동을 했던 거고요. 첫 삼 개월은 주 일 회는 병원에 와서 주 이 회는 집에서 했고 이후 삼 개월은 주 삼 회 집에서 혼자서 이제 운동을 한 겁니다. 운동할 때에는 뭐 이제 자전거를 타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거나 어, 러닝머신을 좀 타거나 이렇게 해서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을 같이 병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운동을 했던 분들이, 어, 피로 정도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고 삼 개월, 육 개월 시점에 근력도 좋아지고 심폐기능도 좋아지더라. 운동을 했을 때 심각한 부작용은 없더라 라고 해서 장점들, 효과가 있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사실 이제 이 부분이 궁금하실 거거든요. 항암 치료를 하는 중에는 사실 근데 기력이 많이 이제 힘드세요. 많이 뭐 이렇게 앉아있기도 힘들고 걷기도 힘들고. 근데 이럴 때 너무 누워만 있기보다는 앉아있는 게 훨씬 도움이 되고요. 앉아 계실 때 등 기대고 앉아있는 게 아니라 등을 살짝 떼고 앉아 계시면 스스로의 복근과 등 근육을 이용해서 이제 앉아있는 게 되거든요. 그거 자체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누워있기보다는 오래 앉아있기가 좋고요. 조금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걷기를 이제 하시는데, 걷기 사실은 이제 병실이 좀 격리 상태고 하면은 사실 그 공간이 원활치는 않거든요. 하지만 어, 한 삼, 사 분 정도 걸어보시고 조금 더 가능하면 십오 분, 이십 분 점차 늘려가는 거고요. 하루에 한 번에 많이 하시는 게 아니라 나눠서 하루에 세 번 정도 천천히 걷다가 가능해지면 이제 조금 속도를 높여보자 라는 내용이 이제 하나 말씀드릴 부분이고, 항암 치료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그 신경 독성 때문에 그 균형 저하가 올 수가 있습니다. 약간 손, 손발이 저리고 약간 균형이 좀 떨어지고 이럴 수 있어서 낙상 위험이 좀 높아지고요. 이런 분들은 균형 능력 향상을 위해서 운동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까치발 들고 서 있기, 이렇게 까치발 들고 서 있으면서 무게 중심만 앞뒤로 좀 왔다 갔다 해보는 방법. 이게 좀 불안하면 사실 앞에 이제 의자 같은 거 잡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운동들이 도움이 됩니다. 조혈모세포 이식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테로이드 사용하면서 뭐 근병증이나 골다공증 또 근감소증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근위부, 상, 팔다리의 근위부 근력 강화 운동하고 요추부 신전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운동을 그 막 이렇게 세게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운동 강도가 매우 약해도 규칙적이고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운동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입원했을 때 그 항암 치료를 하게 되고 이후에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병실에 오래 계시게 되거든요. 그럴 때 이제 누워만 계실 경우가 많은데 그때 도움이 될 만한 운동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먼저 이제 운동하시기 전에는 먼저 준비 운동 항상 필요합니다. 스트레칭으로 시작을 하는 건데요. 다리 쪽에 이제 무릎 당기는, 어, 스트레칭, 그 다음에 팔, 어깨를, 어, 머리 위쪽으로 충분히 올려가지고 스트레칭 하시는 거고, 스트레칭 하는 건 한 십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는 거 로 이제 아시면 됩니다. 근데 요 무릎 당기는 자세는 혹시 허리 디스크 있는 분들은 요게 좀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에 맞게, 어, 본인에 맞게 이제 운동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이 필요한데, 요 보시면은 그 세라밴드라고 인터넷에서 많이 팔아요. 근데 요 강도가 노란색이 제일 약한 거거든요. 우리 그 환우분들은 노란색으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 밴드를 이용해서 요거는 이제 전흉부하고 상체, 어, 근력 운동 하는 겁니다. 등에다가 세라밴드 베고 어깨 위치에서 앞으로 쭉 내밀어주는 요 운동을 다섯 번 어, 정도 반복을 합니다. 보통은 사실 근력 운동 열 번에서 열다섯 번 반복하는 게 원래는 보통인데요. 저희 이제 많이 힘드실 시기이기 때문에 총 다섯 번 정도 반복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등 근육 운동하는 거, 어깨를 바깥으로 이제 그 회전시키는 운동이고, 요거는 이제 이두박근 운동이 됩니다. 팔로 세라밴드를 밑에 발로 밟은 상태에서 그 이두박근을 이용해서 팔로 당기는 운동을 합니다. 하체 근력 운동은 요 이제 두 가지 운동이 다 그 대퇴사두근, 우리 앞에 허벅지 근력 운동을 하는 방법이고요. 앉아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충분히 폈다가 이제 내려놓는 거죠. 이걸 다섯 번 반복. 그 다음에 누워서 또 요것도 이제 대퇴사두근 운동인데 하실 수 있고, 조금 쉽다 하시면 모래주머니 같은 거 바-, 이렇게 발목에 묶어가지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잠깐 이제 앞에서 말씀 주셨는데 발꿈치 들어 올리기, 이건 이제 종아리 근력 운동 하는 거고요. 하실 때 이게 이제 균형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제 앞에 잡을 수 있는 그걸 마련을 하시고 잡은 상태에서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일단 마무리 운동은 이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이거 종아리 스트레칭 운동이에요. 종아리 쥐 자주 나고 좀 무겁고 막 이렇게 그러신 분들 특히 이제 하시면 좋은 운동이고요. 우리 운동선수들도 많이 하죠. 그래서 왼쪽 다리 뒤로 이렇게 뻗은 상태에서 벽을 잡고 몸을 앞으로 이렇게 쭉 내밀게 되면은 요 종아리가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듭니다. 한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면 되고요. 다리 바꿔서 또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팔 같은 경우는 팔 옆으로 들어 올리기, 그 다음에 뒤에 깍지 낀 상태에서 가슴 벌려주기 운동을 하면은 이제 마무리 운동이 됩니다. 이런 운동들은 사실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 운동들이고 이제 병실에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서 안내를 드리고요. 입원 전이나 퇴원 후에는 유산소 운동을 조금 더 늘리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강도 운동이라 함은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할 때 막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는, 대화를 계속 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굉장히 그 정도의 강도가 저강도 운동이거든요. 이 정도는 하루에 삼 분씩 여러 번 매일매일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중강도 운동은 내가 이제, 어, 운동을 하다가 말을 하려고 하면 조금 쉬어야 되는 경우, 또는 한 삼십 분 정도는 아, 내가 운동할 수 있다, 그 정도 강도인데 하루 삼십 분 이상 주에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이제 걷기나 빠르게 걷기, 고정형 자전거 이렇게 타시는 경우가 있고 방법이 있고, 근력 운동 아까 말씀드렸던 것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단 이제 운동 전에 확인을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운동 하기 전에 우리 그 항암 치료하시고 나서 특히 혈소판 수치랑 여러 가지 혈구 수치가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혈소판 수치가 떨어지면은 이게 조금만 부딪혀도 또는 저항 운동 조금만 해도 출혈 발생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꼭 상의를 하셔야 되고요. 혈소판 수치만 미만이다 그러면은 화장실 가는 정도만 하셔야지 운동은 사실 어려워요. 운동을 하시면 안 되고요. 만 오천에서 이만 정도면은, 어, 아까 근력 운동은 하시면 안 되고요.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 좀 서거나 살짝 걷는 정도만 하십니다. 이만에서 사만 정도면은 가벼운 아까 말씀드렸던 탄력밴드 이용한 저항 운동은 가능은 하고요. 계단도 가능은 합니다. 네, 십 분이 됐네요. <laughs> 사만에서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사만에서 육만 정도에서는 이제 고정형 자전거 타기 가능하고요. 육만 이상이면 사실 조깅 자전거 타기 가능합니다. 근데 이 수치도 사실은 안전하진 않거든요. 넘어졌을 때 출혈 위험이 높기 때문에 안전장치 잘해서 부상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혈구 수치 떨어지면 이제 우리 보통 빈혈이라고 하죠. 피로하고 무기력하고 창백하고 또 조금만 그 움직여도 호흡곤란 잘 옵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 기준으로 팔 미만이면 사실 운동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칠 미만이면 보행을 제한하고 침대에 그냥 쉬시도록 저희가 권하고 있습니다. 호중구 수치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면역 기능 저하가 되기 때문에, 어, 운동 중에 마스크 반드시 착용해야 되고 운동 전후에 손 위생, 기구 소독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다발성 골수종 환자분들 뼈 통증을 겪으시는 분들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고 골절이 한 오십 퍼센트, 척수 압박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사실 뼈 통증 정도는 운동을 하셔도 되기는 해요. 근데 골절이나 척수 압박 같은 경우 이로 인한 신경 증상이 있는 경우는 사실 운동 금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이제 우선은 쉬셔야 되고요. 본인이 운동을 해도 되는 안전한 상태인지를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런 병적 골절이나 척수 압박이 없는 경우에 일반적인 이제 치료를 잘 받고 있는 우리 다발성 골수종 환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대신에 골절 위험이 높은 활동은 좀 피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강도 충격 활동, 뭐 축구나 농구 같은 거 하면은 막 이렇게 부딪히고 넘어지고 많이 하잖아요. 그런 운동은 피하셔야 되고요. 과도한 관절 움직임, 막 몸을 너무 심하게 비틀거나 몸통을 앞으로 과도하게 숙이는 운-, 어, 자세 또는 무거운 짐들기 이런 것들은 골절 위험이 높기 때문에 피하셔야 되고, 어, 걸을 때 혹시 조금 불안정하시면 지팡이를 좀 이용하시거나 허리 쪽에 이제 좀, 어, 불안정하시면 보조기를 사용하거나 이런 것들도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운동, 어, 필요한 거는 다 아실 텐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못 하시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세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어, 병실에 특히 입원하셨을 때 하실 수 있는 운동들에 대해서 저희가 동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런 자료를 통해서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